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오늘 벌써 하늘이 지금 아주 맑은 일요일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이 됐고요. 오늘이 이제 봄부터 시작해서 가을, 겨울 들어가는 초입에 지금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입동 같은 그런 날씨가 지-, 되고 있고요. 지금 곳곳에 보면은 이제 김장한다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는 이제 물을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지금 하-, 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고추대부터 시작해서 뭐 저희는 들깨, 참깨, 뭐 이렇게 서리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어, 지금 지지대라고 할까요? 아니면 지금 아니면은 이제 폴대라고 할까요? 지금 저희는 하우스 파이프를 사용하고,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상 보면은 지금 이거를 왜 지금 말씀드리냐면은 사실상 이 철근이잖아요. 근데 봄부터 시작해서 많이 해야 되는 거 뭐냐면은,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넘어져요. 바람이 에서 많이 불고 넘어져 가지고 지금 저희도 보시면 아직도 보시면 이제, 예, 고추대는 아직 제거를 하지 못한 상황에서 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많이 사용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주변에 보면 다 그렇게 합니다. 저희는 또, 어, 밭이 그렇게 크질 않거든요. 뭐 해봐야 한 삼백오십 평, 사백 평뿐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키를 높이 켜가지고 태양을 많이 받는 광합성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이 지지대입니다. 그래서 각 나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하우스 파이프라든지 이런 것들을 왜 사용하냐면은 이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다 넘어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거든요.
사실상 지금 이거를 사용한 지가 벌써 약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우스 파이프를 지금 하고요. 지금 현재 이거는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 우리가 보면 건조대에서 쓰는 그런 거죠. 이거 전 이제 이거를 주-, 주워 왔습니다. 남들이 버린 거 있으면은 저희 집에 필요한 게 있어 가지고 이걸 주워 왔다 보니까는 지금 얼마큼 양이 되냐면은, 야, 한 키로수로 보면은 한, 한, 한 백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지 않을까. 철근이 지금 들어간 것만 해가지고 제가 구입만 한 거면 지금 오, 칠 년 전에 구입했기 때문에 가격이 한 그때 돈으로 얼마 정도 되냐면은 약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하우스 파이프를 샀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키가 얼마큼 되냐면 제가 이거를 보시면은 이게 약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어, 어떤 용도냐면은 가지라든지 아니면은 토마토 이런 걸 사용할 때 이걸 사용하라고 지금 이 미터로 했는데, 자, 보시면은 요게 지금 가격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살 때는 요거 하나의 가격이, 아, 백이십 밀리미터 파이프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고추대거든요. 이게 얼마냐면 보통 백이십 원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 아, 이게 백이십 원 작은 건 이제 백, 백이십 밀리미터는, 어, 백 원인가 백이십 원 됐고, 요거는 이백 원 주고 사온 거예요. 그만큼 보면은 뭐가 많이 나오냐면은 철근 값이 많이 나갑니다. 아, 이렇게 뭐 제가 이게 선전하는 건 아니지만은 왜 또 이걸 해야 되느냐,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거를 사용하면서도 저희는 장단점이 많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태풍이 왔을 때 이거 아니었으면은 사실상 뭐 다 넘어졌어요. 사실상 이것도 사실상 왜 구입했냐면 태풍 때문에 넘어져 가지고 그걸 바로 세우는데, 사실상 요거 하우스 파이프 말고 일반 이제 고추대 파이프는 다 넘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에 제가 십 년 전에 여기 들어와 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거 하다 보니까는 한 삼 년이나 일 년 되니까 삼, 십, 한 이 년 정도 안 간 것 같아요. 다 삭아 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다 여기 보면 다 갈라지죠. 이렇게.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약해서 그럽니다. 이게 또 제가 이게 말씀드린 거냐면 이렇게 저희도 이제 하우스 파이프로 하더라도 땅에다 계속 박아 놓으면은 이렇게 녹슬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거를 이제 바꾼 얘기를 먼저 말씀드린다면은 태풍도 오면 다 이런 거 넘어진다는 거, 아무리 견고하게 묶어도 아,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우스 파이프로 해가지고 했더니 지금은 사실상 보면 하우스 파이프 때문에 넘어진 건 없습니다. 아, 들깨도 제가 말씀드렸고 참깨도 그렇고, 지금 이제, 어, 이 팔월 달에 제거했던 참깨 이제 거둔 겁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은 저도 할 일도 많거든요. 근데 이걸 또 씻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다 녹슬어요. 이렇게. 그래서 물로 세척하는 과정도 있다는 거.
사실상 이게 제가 어, 중요하게 생각한 건 뭐냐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제 그 시골로 들어왔는데 이로 우리가 보면은 이제 기자재라 그러죠. 꼭 필요한 뭐 여러 농기구도 있고 그러면 이런 기자재들이 한 번 사용해가지고 영원한 게 없고 거의 다 보면 교체 시기가 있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는 그때 이 하우스 파이프 할 때, 아, 제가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또 가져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비용도 처리되고 하다 보니까 아, 농사 해가지고 이게 남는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결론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 조금 앞, 먼저 앞서가지 않았느냐. 지금 다른 분들 이제는 저 따라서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게 먼저 앞서가 가지고 저는 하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삼십 년 정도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희도 나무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다 보면 이제 지지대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왜냐면 이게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물 주는 위치에서는 하우스 파이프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면 그 공사장에 쓰는 그 파이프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 어, 이런 것도 있고요. 지금 여기는 뭐냐면은 이게 오, 오미자인가요? 오미자. 그것도 이렇게 넝쿨로 해가지고 했습니다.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농사를 오래 짓고 싶고 그 다음에 이런 처음에 할 때는 힘들지만은 한번 해두시면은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직도 이게 지금 고추대를 제거를 못했어요. 이제 제거를 하려고 하는 실-, 실정입니다. 이제 여기도 정리를 하면은 제일 먼저 하우스 파이프 제거하고 끈 제거하면은 또 시간이 많이 가겠죠. 그래서, 어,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먼저 하는 농법, 어, 저희가 보면 위에 보시면은 먼저 저희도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계속적으로 저녁에 와서 이걸 하다 보니까, 자, 여기가 어디냐면 서리태하고 들깨 심었던 자리거든요. 자, 보시면은 먼저 다 갈아놨습니다. 미리. 이거 한 백오십 평 되는데, 아, 이것도 진짜 뭐 계단이 좀 보시면은 이게 수평이 아니라 이렇게 좀 기후 경사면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 하느라고 또 힘들었고, 여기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골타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또 들어왔어요. 이게 좀 그러고. 자, 우리 집에 있는, 어, 산 바로 위가 뭐냐면 이게 대나무인데 또 들어왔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먼저 해놓지 않으면은 힘듭니다. 어, 벌써 저, 저희 동네 아저씨인데 벌써 트랙터로 논 갈고 있는 거. 자, 영상이 거기까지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당겨 볼게요. 그죠? 자, 그래서 먼저 하는 작업들이 있어야지, 어, 나중에 이제 병충해라든지 탄저병 이런 것들이 안 걸리지, 남들 따라가서 삼월달 사월달 되면 그때는 사실상 보면 태양의 살균제가 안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야 된다는 거. 오늘은 고추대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제가 하우스 파이프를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먼저 하는, 어, 성실함 농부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 바랍니다. 야, 산소 같죠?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